지금 멋쟁 해병이라는 단톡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JTBC가 입수한 카카오톡 대화, MBC도 사실 보도를 어제 했는데요.
네.
민간인 이모 씨가 임성근 당시 1사단장 부대를 방문하는 골프 모임을 추진한 거예요. 이 이모 씨가 이제 미등록 투자 자문사죠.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인베스트 대표 출신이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유죄 선고받은 인물이고 김건희 여사 계좌 관리했던 인물이고 이제 마지막 퍼즐이 누구로 가고 있느냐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흑진주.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구명 로비설 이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비어있는 부분이 많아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은 일단 임성근은 청문회에서 몰랐다라고 일단 얘기를, 예, 이미 그렇지만 소문은 파다하고 같이 골프 쳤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laughs> 거기에서 물어본 거 아니에요.
이 씨를 몰랐다고 했죠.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파다한 건데 이제 그 알았더라도 그 깊이, 예를 들면은 얼마나 진짜 이 뭔가 구명 로비를 할 정도로의 깊이가 있을 정도로 알았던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해병대들은 원래 지나가다 밥도 먹고 밥도 <laughs> 사주고 야 몇 끼야 나 뭐 1,000끼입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몰랐을 수는 없어요. 몰랐을 가능성은 없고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게 이제 가능할 것인데 임성근이 워낙 궁지에 몰렸었기 때문에 지난 7월 28일에 이종섭 면담해가지고 너 이제 아웃이야라고 하니까 이제 저도 책임을 인정합니다라고 했는데 31일 날 그게 이제 갑자기 휴가로 바뀌면서 살아나잖아요. 그러니까 이틀 반, 뭐 길게 잡아서 사흘 동안 이제 로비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이 됐는데 그게 이제 이쪽을 통해서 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미 이름까지 다 나와가지고 사실은 이모 씨라고 해야 되나, 이 지읒 히읗 이분, 그러니까 이분이 김건희 여사랑 지금도 연락을 할 것인가?
네.
그리고 지금 왜냐하면 이제 이게 재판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게 약간 위험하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그런 거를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 결국은 그래서 이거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 딱 하나. 이종호 휴대폰 압수수색 해가지고 이제 뭐 이제 내용은 볼 수가 없을 거 아마 이미 폰 다 버리고 바꾸고 뭐 그랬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폰 수사 기록 아니 통신 기록. 그래서 7월 28일부터 7월 31일까지 저기 임성근이랑 통화한 내역이 있는지 그리고 김건희랑 통화한 내역이 있는지 이거 보면은 그림 다 나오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이거 완전 이제 수사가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빨리 공수처가 하면 됩니다. 이거는. 예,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수사로 규명해야 될 부분이다.
예, 예.
김준일 평론가님이 말씀을 잘 해주셨고요. 이 카톡 내용만 가지고 그 이모 씨랑 임성근 사단장이 알고 있었다라고 보기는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 하나의 뭐 퍼즐은 맞춰져 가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제가 우리 성앵커님한테 성앵커님 우리 저녁 한번 먹어요. 근데 나머지 한 두 분은 성앵커님이 좀 알아서 그냥 데리고 나오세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톡 내용방에 그 이모 씨가 본인이 주관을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주관은 이제 다른 분이 있고, 그리고 사실 그 카톡 방에는 이제 임성근 사단장은 안 들어가 있고, 네.
예, 경호실에 있던, 네, 참여를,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냥 둘 사이에 몰래 알고 있어가지고 구명 로비를 한 거야. 이렇게 우리가 추측하고 분석하고 확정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뭔가는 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예, 예, 100m 목적지에 지금 거의 한 50m, 60m 이렇게 점점 발걸음이 가까워지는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드네요.
단정적일 수는 없지만 약간의 그 가능성.
아니 근데 나는 이 단톡방이 5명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모 씨 빼고 이 사람이 제보를 했을 수는 없잖아.
예,
그리고 경호실 사람 빼줘야지.
그렇지.
또 경찰 빼줘야지. 그럼 남는 사람이 <laughs> 너무 변호사라고 이제 익명으로 표기가 됐는데 너무 특정. 왜냐면 이거 캡처까지 나오고 5명이고 그러니까 그 영화의 타짜에 곽철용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범인은 내부에 있다는 것이 내 결론이다. <laughs> 너무 특정된다.
아.
제보자가.
맞아요.
네.